안녕하세요, 레오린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여름 서포터 대규모 업데이트가 있었는데요. 홀리나이트 역시 변경점이 많아서 가이드 영상이 최신화가 필요할 것 같아서 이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대중적인 세팅과 기본 플레이까지 정리했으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스킬 트리는 가장 무난한 이육 비충 트리를 가져왔습니다. 세팅하실 분들은 잠깐 화면을 멈춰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낙인기는 비충, 공증기는 신분이란 천축으로 두 개, 정화 스킬인 신보, 슈퍼세이브는 율법, 아덴 수급기 신빛, 무력 겸 카운터인 직검과 신성검을 씁니다. 초각스는 피증용 신성한 정의, 각성기는 광역실드 겸 아덴 수급으로 알리사노스의 심판을 씁니다. 그리고 서포트 홀나 고정으로 Z스킬 신의 파도가 주어지는데 실드 겸 아덴 수급 겸 피명기의 효과가 있습니다. 트포는 여기서 거의 건들 거 없지만 룬의 경우 비충, 신빛, 신분만 고정이고 나머지는 취향껏 바꿔 써도 됩니다. 보석은 삼 겁 팔 짝인데 겁파는 공증기 두 개와 신성한 오라, 자결은 직검을 제외한 일곱 개 스킬과 Z스킬에 해당하는 신성 스킬입니다. 보석 스펙 없이 기본 공격력 증가 효과 때문에 균등하게 올리는 게 좋은데 우선순위로는 일 순위 천축의 겁작과 추고의 겁파, 이 순위로 신성파도, 신보, 율법의 자결과 신분의 겁파입니다. 아크패시브 진화탭은 거의 모든 서폿이 똑같습니다. 일 노드의 특화 십 렙, 신속 만렙, 이, 삼 노드는 둘 다 마지막 거의 만렙, 사 노드는 만화용광로 만렙입니다. 깨달음의 경우 추고 쪽 라인을 쭉 찍어주고 남는 포인트는 삼 티어 사이드 노드 먼저, 그 다음에 사 티어 사이드 노드를 찍어주면 됩니다. 고점을 노린다면 삼 티어 사이드를 몰빵해도 돼요. 도약 탭에서는 일 노드 초월적인 힘 이 렙, 각성 증폭기, 잠재력 해방, 즉각적인 주문은 모두 만렙, 이 노드의 정의의 빛 만렙을 찍으면 됩니다. 일 노드의 초월적인 힘, 충전된 분노, 각성 증폭기 이 세 개는 레이드 상황에 따라 서로 포인트를 조절해도 괜찮습니다. 카르마의 경우 단기간에 rank up하기 어려워서 우선순위가 중요한데 도약 일 랭크 후, 깨달음 삼 랭크 후, 깨달음 오 랭크 순으로 먼저 올립니다. 그 이후 순서는 크게 중요하진 않지만 도약을 먼저 올린다면 육 랭크까지 쭉 달려야 합니다. 육 랭크 이후로는 이십사 렙 정도까지는 올리는 거를 추천드리는데 그냥 최저 이십일 렙에서 멈춰도 됩니다. 다음은 각인입니다. 각성, 전문의, 마나의 흐름, 구슬동자 이 네 개는 고정이며 남은 한 자리에는 급타, 폭전, 위모, 중갑 중에 그때그때 필요한 걸 스위칭해 갑니다. 유물각인서를 읽을 경우 쿨감 효과가 있는 마나의 흐름이 일 순위이며 이 순위는 구동이랑 각성입니다. 어빌리티 스톤은 조금 다른데 이 유효를 고른다면 각성 구동돌밖에 없기 때문에 그냥 각성 구동 중에 하나가 있고 다른 서포트 옵션 하나 있으면 그냥 다 깎아봅시다. 레벨 합 사를 맞추면 되는데 낮으면 낮은 대로 그냥 씁시다. 엘릭서는 선각자 세트업을 쓰면 됩니다.
다른 특옵은 상위 최대 생명력, 하위 아군 강화를 쓰며 어깨는 특옵 없이 힘 플러스 무공입니다. 나머지 공격력은 힘이 일 순위, 무기 공격력이 이 순위인데 그냥 먼저 뜨는 거 쓰시면 됩니다. 엘릭서를 처음 맞출 때에는 선각자 세트옵으로 엘 사십을 우선적으로 맞춘 뒤에 나머지 모자란 옵션을 하나씩 채워서 엘 오십까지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포닥세의 경우 유효 옵션이 부위당 한두 개씩 있습니다. 목걸이는 낙인력 일 순위, 아덴 수급 이 순위, 귀걸이는 무공퍼 일 점 오 순위, 무공뿔은 아니에요. 반지는 아피강, 아공강 둘 다 일 순위입니다. 유물악세는 대충 맞춰도 되지만 일육팔공 렙부터는 그대로 바꿔줘야 되는데 낙인력은 인식상 꼭 상옵으로 맞춰야 하며 반지는 유효옵으로 최소 상단 일 또는 중중으로 맞춥시다. 아덴 수급 옵션은 필수까지는 아니에요. 악세를 볼 때에는 품질이 가능한 높으면서 힘민지 수치가 높은 게 좋으며 유효옵 이외의 공용옵은 최생, 무공 플러스 정도가 서포트한테 유효합니다. 팔찌의 경우 특성은 특신이 베스트이며 유효옵 일 순위는 아공강에 끼어있는 이중옵 총 네 종류입니다. 이 순위는 무공 관련 옵션들과 아피강, 아공강이에요. 처음에는 일 순위 옵션이 아니라도 일단은 특신 높은 걸로 쓰시면서 꾸준히 주운 팔찌로 팔찌 시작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중호 하나짜리 팔찌만 뽑아도 쭉 들고 가도 괜찮아요. 카드는 평소에는 남바절 삼십 강 고정인데 특정 속성 취향 레이드에는 땡땡땡의 가호를 들면 됩니다. 아직 카드 내실이 덜 돼 있다면 넉에다 삼십 각이 무난합니다.
남바절 이외 속성의 레이드에 갈 경우 정비소에서 딜러의 카드 상태를 확인해보고 거기에 맞춰서 내 카드를 조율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제 이육 트리에서 각 스킬에 대해 알아야 될 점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낙인기인 비충입니다. 이걸 보스한테 맞추면 낙인이 걸리는데 칠 초간 파티원이 주는 피해량이 증가합니다. 따라서 이 낙인이 끊기기 전에 계속 비충을 맞춰서 이 낙인 디버프를 꾸준히 갱신해줘야 됩니다. 경면에 모션도 빨라서 딱히 불편하진 않아요. 속행의 쿨감 효과도 보기 위해 그냥 쿨마다 계속 굴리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메인 공증기 천축입니다. 파티원 공격력을 팔 초간 증가해주는 효과와 더불어 자연 마나 회복력 증가, 받는 피해 감소량 증가도 같이 줍니다. 적을 맞추면 아덴이 차니까 웬만하면 보스 근처에서 써줘야 합니다.
경면이며 시전하고 일 초쯤 뒤에 버프가 들어갑니다.
서브 공증기인 신의 분노의 경우 공증 팔 초 버프 하나만 있습니다. 대신에 적을 맞추면 아덴이 엄청 잘 차요. 피면기이기도 해요. 두 공증기 모두 신앙심 투포가 있는데 해당 투포의 아덴 수급 효과는 추고 사용 중에도 적용되니까 보스 주변에서 근딜처럼 플레이해줘도 됩니다. 다음은 케어 스킬인 신성한 보호입니다. 파티원에게 육 초간 광역 쉴드를 주며 쉴드가 사라질 때 약간의 힐을 줍니다. 짜릴이 쏠쏠하니까 평소에는 쿨마다 굴려주면 돼요. 근데 시전 시 광역 정화 효과도 있기 때문에 정화가 중요한 레이드에서는 아끼고 있다가 파티원 풀어주는 용도로 써줍시다. 정화가 필요없는 레이드라면 정화 투표 대신 효과 유지 투포로 스위칭해서 쉴드 시간을 늘려도 좋습니다. 쿨도 긴데 경면도 없어가지고 끊기지 않게 주의해야 합니다.
다음은 슈퍼 세이브 스킬인 신의 율법입니다. 장판 위 파티원들에게 쉴드 겸 바피감을 줍니다. 바피감 칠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거의 무적급 케어가 가능하며 피면기이기 때문에 넘어짐 방지로도 쓸 수 있습니다. 다만 쉴드는 첫 틱에만 적용되며 바피감은 틱당 일 초만 적용인데다가 홀나 본인도 케어를 받고 싶다면 장판 위에 올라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활용하기 상당히 까다로운 스킬입니다. 쿨마다 막 쓰기보다는 아끼고 있다가 파티원이 위험하거나 맞딜용 케어가 필요할 때 써주면 좋습니다. 자유도가 높은 특징이 있어요. 다음은 심판의 빛입니다. 아덴 수급용 스킬이라 쿨마다 계속 맞춰주면 됩니다.
다만 공증기와는 다르게 추고 중에 써도 아덴이 차지는 않아요.
소소한 무력과 파괴도 일 레벨 있으니까 기믹 때 적절히 활용해주면 됩니다. 다음은 신성검입니다. 찌르기 일 타 후 에너지파 삼 타가 전부 카운터 판정입니다. 보스 전조를 보고 멀리서 깔아두면 카운터가 엄청 잘 쳐져요. 무력도 엄청 좋은데 기믹 때마다 신성검 잘 넣어줍시다. 평소에는 아덴 수급용으로 간간히 굴려주면 되는데 마나를 굉장히 많이 먹기도 하고
추고 중에는 어차피 아덴 안 차니까 봉인해 둡시다.
마지막 집행자의 검입니다. 카운터 범위도 넓고 거의 즉발이라서 기습 카운터에 반응하기 좋아요. 다만 카운터는 일 타에만 있고 이 타에는 파괴만 이 레벨 있습니다. 카운터 후 파괴 기믹이라면 둘 다 넣을 수 있어요. 무력도 꽤 준수하기 때문에 무력 기믹 때 신성검과 함께 넣어주되 둘 다 피면이 아니라 경면이라서 넘어짐에 주의해야 됩니다. 기믹 말고는 아무 쓸모없기 때문에 평소에는 봉인해두다가 패턴 나올 때 반응하면 됩니다. 다음은 X스킬 추고입니다. 아덴을 칠십오 퍼센트 이상 채워야 쓸 수 있으며 사용 시 아덴이 바닥날 때까지 주변 파티원에게 지속 힐 및 피증 버프를 줍니다. 낙인 공증은 상시 유지가 되지만 추고는 아덴 채우는 동안은 피증 버프를 못 주기 때문에 아덴을 채워두고 있다가 딜타임 때 추고를 켜주는 게 베스트입니다. 추고 중간에 X키를 눌러서 다시 끌 수 있는데 남은 아덴의 칠십오 퍼센트만 payback 받기 때문에 딜타임이 빨리 끝날 경우에만 꺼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Z스킬 신성파도입니다. 광역 쉴드, 아덴 수급, 약간의 무력, 피면까지 다 있는데 아덴 수급 십 퍼센트의 경우 적을 안 맞춰도 추고 중에도 적용이 되니까 그냥 쿨마다 Z 계속 굴려주면 됩니다. 그리고 추고 중에 신성 스킬을 사용할 때마다 Z스킬이 영 점 이오 초씩 줄어드니까 추고 중에는 신성 스킬을 계속 바쁘게 굴려줘야 됩니다. 특히 속행 효과도 받기 때문에 비충을 진짜 열심히 써줘야 돼요. 다음은 초각성 스킬인 신성한 정의입니다. 사용 시 십 초간 파티원에게 피증 버프, 이십 초간 초각성기 피증 버프를 줍니다. 또한 육 초간 아덴이 서서히 차는 효과도 있기 때문에 평소에는 쿨마다 계속 굴려주면 되겠습니다. 다만 딜 효율을 위해서는 타이밍에 맞춰서 추고랑 같이 써주는 게 좋은데 초각스의 피증 버프랑 추고의 피증 버프는 서로 중첩이 돼요. 아덴이 꽉 찬 상태에서 추고와 초각성 스킬을 쓸 경우 아덴 수급용 Z 스킬은 바로 쓰지 말고 이, 삼 초 뒤에 써주면 됩니다. 그리고 레이드마다 초각성기 타이밍이 어느 정도 정해져 있으니까 꼭 초각스 버프를 묻혀줍시다. 그래서 서포톨라는 레이드에서 어떻게 해야 되냐 하면 우선 낙인 공증을 상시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공증기 두 개는 서로 중첩이 안되며 쿨이 길기 때문에 천축을 쓰고 버프 팔 초가 끊기기 직전에 신분을 써주고 또 버프 팔 초가 끊기기 전에 다음 공증을 써주는 걸 반복해주면 됩니다. 천축은 버프가 느리게 들어가니까 신분 공증이 일 초쯤 남았을 때 써줘야 해요. 그리고 이 두 공증기는 보스 근처에 붙어서 맞춰줘야지 아덴이 찹니다. 이렇게 공증 유지를 해주면서 낙인기인 비충을 쿨마다 계속 맞춰주면 됩니다. 이렇게 낙인 공증 유지하는 걸 기본으로 하면서 중간중간에 신빛이나 Z스킬, 신보 이런 거를 써주면서 아덴 수급이랑 짤케어를 해주면 됩니다. 그러고도 남는 시간에 신성검으로 아덴 수급을 조금씩 조금씩 해주고 율법이나 집검은 필요할 때가 아니면 봉인하면 됩니다. 만약 정화 때문에 신보를 대기해야 한다면 신보를 아끼는 동안 율법을 좀 더 자주 써주고 카운터나 파괴 때문에 집검을 썼다면 집검 쿨 동안은 신성검을 대기해줍시다. 피증 버프인 초각스와 아덴의 경우 살짝 타이밍을 재야 되는데 보스 조웃이나 기믹 직후의 그로기 상태에는 공통적인 딜 타임이기 때문에 이때는 꼭 써줘야 되며 슬슬 딜 타임이 오겠다 싶으면 아덴과 초각스가 쿨이 돌아 있어도 아껴줘야 됩니다. 그 외에는 최대한 자주 굴려서 버프 가동률을 올리면 돼요. 포지션은 카운터에 바로바로 반응하되 짤 패턴은 피하기 좋은 헤드 대각선 부근이 좋습니다. 각성기의 경우 평소에는 아덴이 거의 비어있을 때 빠르게 꽉 채우는 용도로 쓰는데 빵빵한 쉴드가 필요한 맞딜 패턴을 위해서 아껴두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서포트 홀라에 대한 가이드였습니다. 서포터가 좀 마이너한 편이지만 홀라는 그 중에서도 더 마이너해서 인구수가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에요. 그래도 최근까지의 꾸준한 상향으로 인해 지금은 꽉 찬 육각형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많은 분들이 홀라의 매력에 빠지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